안녕하세요. 이사를 했어요. 되게 오래된 아파트라서 전체적으로 다 깔끔하긴 한데 오래되다 보니까 주방에 이런 찌든 때들이 보이시죠? 주방에 가스레인지 주위에 너무 찌들어 있는 것, 이것들이 너무 신경 쓰여서 어떻게 하고 싶었는데, 그래서 오늘은 저런 타일 틈새를 좀 간단하게 깨끗하게 해보는 거. 저거 솔로 아마 문질러도 되지도 않거든요. 그럴 때 어떻게 하면 되는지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 예전에 박람회 가서 샀었던 거예요. 근데 다이소에도 팔 거예요 아마. 타일 메이트, 줄눈 보수제라고 많이들 하고요. 지금 필요할지 안 필요할지 모르겠지만 필요하겠죠? 물티슈, 그리고 혹시 몰라서 스펀지, 이거 매직블럭 준비해봤습니다. 한번 바로 작업해 보겠습니다. 아무래도 흐르기 때문에 위에서 아래로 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예전에 다른 집에서 한번 해보긴 해봤는데 아우씨, 깔끔하게 워낙 똥손이라서 가볍게 좀 흐르는 경향이 있네요. 쭉 자연스럽게. 자, 실수한 것들 다 닦아낼 거예요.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쭉 한번 해봅시다. 제가 <laughs> 너무 힘드네요. 오! 위에서 밑으로 하는 것보다 밑에서 위로 하는 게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봐봐요. 아무래도 이게 더 깔끔한 것 같아요. 밑에서 위로 하겠습니다. 이게 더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가로.
일단 먼저 마무리 한번. 번진 것들은 한 번씩 닦아주고요. 실전에서 한번 해볼게요. 실리콘이 더 쉬운 것 같아. 되게 쉬워 보이거든요. 하니까 생각보다 깔끔하시다.
과연 살려야 한다. 살려야 한다. 살릴 수 있을까? 일단 색깔을 다 지금 바로 예쁘게 한다기보다 다 메꿔준다는 생각으로 해볼게요. 이렇게 하고 나서 나중에 한 번에 하는 게 더 깔끔할 것 같거든요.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어떤 느낌이냐면은 대충 발라준 걸로 이렇게 틈을 이렇게 메꾼다는 느낌으로. 그리고 튀어나와 있는 부분은 결국에는 나중에 다 닦아낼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색깔들만 없앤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지저분하게 되는 건 나중에 다 닦아낼 거예요. 닦아내면은 되니까 너무 처음부터 예쁘게 하려고 부담 갖지는 말자고요. 하하하하. 이런 틈새도 대충 대충 발라만 줘놓고 대충만 바른 다음에 메꾸기, 메꾸기, 메꾸기. 이렇게 하얀 부분 하얗게만 메꾸기. 그런 다음에 다 마르면은 타일에 묻은 것들을 다 닦아내는 걸로, 매직블럭으로. 그러면은 좀 더 깔끔해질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다 말랐습니다. 틈새에다가 하얗게 줄눈 보수제를 다 바르고 한 두 번 발랐죠? 네, 두 번 바르고 좀 바빠가지고 냅뒀는데 오늘은 마무리 깔끔하게. 줄눈 바른 건 좋은데 이렇게 타일까지로 넘어온, 경계를 넘어온 녀석들이 많이 보입니다. 얘네들을 얘네들을 오늘은 깔끔하게 닦아낼 겁니다. 프라이팬 치우고, 짠! 지난번처럼 매직 블럭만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잘라내고 얘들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여기 다 하얗게는 됐는데 넘어온 것들, 얘네들을 그냥 그대로 이렇게, 근데 너무 꾹꾹 누르면 안에 기껏 열심히 기껏 끼워 넣었던 것들조차도 닦아 놓을 수가 있으니까 살살 위에 있는 것들만, 얘들은 좀 두껍게 발렸네요. 자, 이런 식으로 슉슉슉슉 더 올라온 것들만 벗겨내면 됩니다. 이거 꽤 양이 많으면 노가다 되겠는데? 다행히 저는 뭐 한쪽 평면 플러스 조금 더 싱크 수전 쪽에 있는 곳에만 조금 더 한 거라서 타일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이거 왠지 나중에 스크래퍼 있잖아요. 스티커 벗겨내는 거. 그걸로 긁어내도 될 것 같은데? 나중에 있으신 분들 한번 해서 영상 한번 올려봐 주세요. 왠지 그게 더 깔끔하게 더 쉽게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힘들다. 아이, 얼마 되지도 않는데 이거 언제 나냐? 여기는 얇게 돼서 좀 쉽게 빨리 되네요. 자, 했는 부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안 했는 부분은 지저분하게 튀어나온 게 보이시죠? 그런데 이제 했는 부분은 튀어나온 부분들을 깔끔하게 저희는 지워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옆에는 또 안 했는 부분이 나오면은 여긴 했네? 아, 여기 하고 위에 하다 만 거 이런 것들을 이제 없애보면 되거든요. 그래도 처음보다 되게 이렇게 보니까 또 실리콘이 또 신경 쓰이네요. 나 실리콘은 뭐 쏘는 거 쉽잖아요. 흰색, 이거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거 또 고민되네. 실리콘은 흰색 실리콘으로 쏘고 물에 젖은 손가락이나 고무장갑 또는 물티슈로 싹 닦아내면서 하면은 깔끔하게 될 수 있습니다. 네, 귀찮으니까 영상은 나중에 찍을 거예요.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자, 아무튼 저는 이제 남아있는 나머지들도 다 매직블럭으로 닦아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